문화의 길, 휴식의 길, 여유의 길, 감성의 길, 그리고 유럽의 길. 세상의 모든 길은 센트럴돔 캐슬로 통한다. 롯데건설의 노하우로 만드는 dynamic European street mall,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 서남권 최적의 투자지로 주목받고 있는 성장도시 평택. 그 가운데서도 소사벌 지구는 평택 최고의 hot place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와 평택 제천고속도로가 만나고 SRT와 KTX 개통으로 광역에서의 접근이 용이한 지제역과 1호선 평택역이 함께하는 교통의 중심, 삼성반도체와 약 5만 5천 세대가 들어설 고덕국제신도시를 비롯해 5개 산업단지가 이웃한 경제의 중심, 현촌, 용이, 동삭 신도시와 함께 신평택을 만들어갈 삶의 중심, 그리고 주한미군 기지 조성에 이르기까지 이 지역은 평택 중의 평택으로 새롭게 거듭나고 있습니다. 평택의 새로운 중심에 연면적 1.3만 평 규모로 탄생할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은 평택에서 처음 만나는 유럽형 스트리트몰로 문화와 감성이 어우러진 신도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특히 돔형 지붕 설계로 날씨에 상관없이 쇼핑을 즐길 수 있으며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고객 순환 동선을 도입한 방사형 스트리트 구조는 고객 이탈이 없는 거대한 항아리 상권을 조성합니다. 또한 모든 상가에 대한 접근성이 탁월하며 각 층별은 물론 법정 대비 2.03배의 여유로운 면적을 가진 지하 주차장까지 에스컬레이터를 통한 이동이 편리합니다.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5개 존으로 구성되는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 중앙광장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상징성 있는 문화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아울러 기둥과 아치를 혼합한 디자인으로 고풍스러운 유럽의 정취를 선보일 팰리스.
화려한 장식을 도입해 쇼핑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가든, 모던한 분위기의 파리 명품 거리를 연상시킬 에베뉴, 두 개의 테마가 공존하는 특성을 그대로 살려낸 유리돔의 아케이드, 각각 다른 4개의 테마에 통일감을 주는 테라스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존은 저마다 개성 있는 테마로 다양한 고객을 만족시킬 것입니다. 더욱이 수직적 요소를 강조한 입면 연출, 자연 친화적 컬러, 평택 최초로 선보이는 다양하고 특화된 요소로 이곳을 지역 명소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삼면으로 접한 소사벌 지구 단 하나의 대로변 상가, 거대한 배후 주거단지는 물론 평택뿐만 아니라 안성, 오산 등 인접도시의 소비자까지 유입할 수 있고 휴식, 여가, 문화를 즐기는 서남부권 최대 규모 200만의 라이프 랜드마크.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스트리트몰로 모두가 원하고 기다려온 다이내믹한 투자의 최적지입니다. 유럽의 감성과 문화를 한 곳에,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입니다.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